자, 지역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분리, 분리하여, 그러니까 지역권만, 지역권만 양도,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네, 맞는 지문이죠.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도로, 그리고 여기 이제 토지가 있고요. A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여기 이제 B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지역권을 취득했다. 그러면 요 지역권만, 지역권만 요역지와 분리해 가서 요거를 양도할 수 있느냐, 아니면 다른 권리의 목적, 뭐 예를 들어서 저당을 잡는다든지, 요 여기 지역권 잡은 여기만 저당을 잡겠다. 이게 못한다는 얘기죠. 이게 맞는 지문. 일필의 토지 일부에는 지역권을 설정할 수 없다? 아니죠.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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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부에 지역권을 설정할 수 있잖아요. 전부 다 아니죠. 여기 일부 할 수 있다. 그 요역지는, 요역지는 일필 전부여야 되죠. 일필 전부. 여기는 전부. 전부. 여기는 일부라도 가능. 일부라도 가능. 여기 만약에 뭐, 뭐 샛길이 있는데, 아, 이, 이쪽 부분에 지금 통로가 없어서 내 여기 지역권을 취득해야겠어요. 이게 안 되잖아요. 여기는 일필 전부여야 되죠. 요역지는 일필 전부. 요역지의 공유자 중 일 인이 지역권을 취득한 경우, 여기에 이제 공유자가 뭐 한 열 명 있어요. 열 명, 열 명, 열 명이 공유자예요. 그러면 한 명이 지역권을 취득해요. 한 명이 지역권을 취득해요. 여기 지역권을 취득했어요. 그러면 요역지의 다른 공유자도 지역권을 취득한다. 여기 나머지 아홉 명도 여기를 같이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지역권을 취득한다. 지역권에 기한 승역지 반환 청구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예, 뭐 승역지 반환 청구권 뭐 이런 말도 없습니다. 이거는 승역지 반환 청구권. 이걸 내가 여기 뭐 점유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점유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환 청구권이라고 하는 게 없죠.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은 시효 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시효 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네, 맞는 질문이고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지역권자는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가 있다. 얘기를 아까 다시 했고, 예를 들어서 해보면 A 소유, B 소유, 승낙해주는 쪽, 요구하는 쪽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가 승역지, 요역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일필 일부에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일필 일부 가능하고 요역지는 일필 일부에서는 안 된다. 여기 통로를 편익에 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지역권이죠.
자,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에 부정하여 이전하며, 자, 여기 요역지 소유권 여기를 만약 양도를 했어요. 양도. 양도했으면 이 지역권도 같이 간다는 얘기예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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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하여 이전한다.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 목적이 된다. 이게 같이 하든지 같이 양도하든지 하면 같이 저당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약, 다른 약정이 있을 때는 그 약정에 의한다. 뭐 서로 이 A하고 B하고 약정을 했으면 따로 할 수 있어요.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분리, 분리해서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야. 같이. 똑같은 말이죠. 같이 해야 된다. 지역권에 기한 승역지 반환 청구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네, 그 지역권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점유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아요. 이게 판례 내용이고요. 지역권자는 그 대신 이제 방해 제거, 방해 예방 이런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어요. 요거는 반환 청구권은 없습니다. 자, 삼 번 질문. 요역지의 공유자 중 일 인이, 네, 이게 공유자가 있을 때 얘기. 자, 이백구십오 조하고 이백구십육 조. 이게 취득에 관한 내용, 소멸시효에 관한 내용. 공유자의 일 인이 지역권을 취득할 땐 다른 공유자도 이를 취득한다. 네, 이거 지문 내용하고 뭐 똑같은 얘기죠. 이 공유자라고 하는 건 뭐죠? 이거 요역지에 있는 공유자잖아요. 요역지에. 아까 보기처럼, 자, 이렇게 예를 들은 것처럼, 이렇게 A, B 이렇게 소유면, 여기 이제 지역권을 취득할 거 아니에요. 여기가 요역지죠. 요구하는 쪽. 여기가 이제 승낙하는 쪽이니까 승역지. 자, 여기에 뭐 공유자가 스무 명. 그러면 한, 한 명만 여기 지역권을 취득해도 나머지 열아홉 명은 여기를 다 같이 취득한다. 지역권 취득 기간의 중단은 지역권을 행사하는 모든 공유자에 대한 사유가 아니면 그 효력이 없다. 그러니까 이십 명에 대한 뭔가 사유가 있어라. 그래야지 여기를 중단을 시키겠다. 자, 이런 거는 개념을 여기 요역지 요구하는 요역지에 있는 사람을 보호를 하는 거예요. 이 요역지에 있는 사람은 여기 만약에 지역권이 없으면 여기 도로에 나갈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요역지에 있는 사람을 보호를 하는 거예요. 보호를 법에서. 그래서 지역권이 있는 거고, 이 요역지에 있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역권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자, 그렇게 그런 개념을 가지고 일을 하시면 되죠. 한 명만 취득하는 거, 취득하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만 취득해도 오케이. 근데 중단시키는 건 나쁜 거잖아요. 나쁜 거니까 당연히 전원이 있어야 돼. 전원에 뭔가 사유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여기를 중단시킬 수 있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하면은 자, 그 다음 거. 그 일 인에 의한 지역권 소멸시효의 중단 또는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효력이 있다. 네. 그 지역권 소멸시효는 뭐죠? 이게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건데 이걸 중단을 시킨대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한 명만 해도 되겠죠.
안 좋은 거를 중단시키는 건 한 명이, 한 명만 딱 중단시켜도 나머지 사람들도 그 효과를 봐야죠. 그래야 이 요역지에 있는 사람이 보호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죠. 그러니까 우선 요역지에 있는 사람을 아, 보호를 하는 게 이 지역권이구나, 뭐 이런 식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취득, 소멸 이렇게 있으면 취득은 한 명만 완성이 돼도 전원이 취득하게 되는 거고, 소멸은 전원이 소멸시효가 돼야지 효력이 발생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좋은 거는 한 명만, 나쁜 거는 전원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좋은 거는 한 명만, 나쁜 거는 전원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 번 지문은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은 시효취득의 대상이 된다. 시효취득의 대상이 된다. 예, 맞습니다. 이백구십사 조에 나와 있어요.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거에 하나요. 자, 이백사십오 조가 뭐죠? 예, 시효취득에 관한 내용이었죠. 이십 년 평원, 공연, 등기 요 규정, 요 규정을 준용한다. 준용한다. 예, 대상이 된다. 이 얘기죠. 자, 지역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건 요역지의 소유권이 양도되면 지역권은 원칙적으로 이전되지 않는다. 아, 이게 않는다가 아니죠. 자, 요역지에 있는 소유권이 양도가 돼요. 그러니까 아까 또 예를 들었던, 자, 이렇게 있는데 지역권이 있어요. 자, 이 요역지를 양도를 했어요. 양도를 하게 되면 이거하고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죠. 소유권을 양도하면 지역권은 원칙적으로 같이 이전이 됩니다. 그래야지 이걸 양도 받은 사람이 이걸 이용을 하죠. 이거 어떻게 해요? 양도했는데 이거 없으면 누가 사 이거를. 그렇죠? 상식적인 얘기죠. 이거는. 공여자 일 인이 지역권을 취득한 때 취득했어요. 그럼 당연히 공여자도 취득한다. 네, 조금 전에 했던 내용. 점유로 인한 지역권 취득 기간의 중단은 이것도 조금 전에 했죠. 지역권을 행사하는 모든 공여자에 대한 사유가 아니면 그 효력이 없다. 이거 딱 지금 조문에 나와 있는 그 조문 내용이네요. 어느 토지에 대하여 통행 지역, 지역권을 주장하려면 그 토지의 통행으로 편익을 얻는 요역지가 있음을 주장 증명해야 된다. 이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 요구하는 요역지가 뭐예요? 요구하는 거잖아요. 요구. 요역지가. 요역지가 요구하는 쪽이죠. 그러니까 다 용어, 요구하는 쪽에서 주장하고 증명을 해야죠. 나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렇게. 이게 당연한 얘기죠. 승역지에 관하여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한 경우, 자, 여기를 계속 통행을 하다 보니까 시효 취득을 했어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요역지 소유자는 승역지 소유자에게 승역지의 사용으로, 사용으로 입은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 당연하죠. 여기 땅 가지고 있는 승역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보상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시효 취득하게 되면 여기 내가 소유권이 있었는데 손해를 봤잖아요. 그래서 손해배상 해야 되죠.
자, 부종성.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에 부종하여 이전한다. 부종에 이제 같이 한다는 얘기죠. 그치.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목적이 된다. 네, 소유권 이외에도 뭐 저당권이나 등등 다 같은 된다 얘기죠. 권리의 목적이 된다. 그러나 다른 약정이 있을 때는 그 약정이 안 나. 뭐 약정으로 따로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죠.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그렇죠. 분리해가지고 지역권만 따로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하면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준다 이거죠. 자, 그 다음 거. 아, 요거 아까 했던 그 내용들이네요. 요게 아까 저 공유했던 거, 공유자 일 인이 지역권 다른 공유자 취득한다. 다 여기 이제 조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점유로 인한 요거 다 여기 지문, 아, 여기 조문 요 내용이죠. 아까 했던 내용. 자, 그 다음 지문. 자, 요거는 판례 보시면 되겠죠. 보시면 통행지역권을 주장하려면 위 토지의 통행으로 편익을 얻는 요역지가 있음을 주장, 입증하여야 한다. 예, 요역지에 있는 사람이 이걸 이제 주장하고 입증을 해야 돼요. 아, 우리 여기 통행이 전혀 안 된다. 다른 통로가 없다. 뭐 이런 거 당연히 주장, 예, 요역지에서 해야 되죠. 편익을 얻는 요역지. 당연히 요구하는 편익을 얻으니까 당연히 요구를 해야죠. 요구하는 쪽에서 주장 입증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당연한 얘기고, 요역지 소유자가 성역지에 통행지역권을 계약을 맺고 취득한 것이 아니고 시효 취득한 것이니 성역지를 사용하면서 생기는 이득을 성역지 소유자에게 보상해 주어야 한다. 여기, 아, 여기 오 번 지문에 해당되는 내용이네요. 성역지에 관하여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요역지 소유자는 성역지 소유자에게 성역지의 사용으로 입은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 네, 그렇죠. 자, 지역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처분하지 못한다. 네, 뭐 조문 내용이죠. 공유자의 일 인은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지역권을 설정할 수 없다. 네, 이것도 맞는 표현인데요. 이게 자, 이렇게 지문을 내는지 모르겠네. 자, 여기서의 공유자는 성역지의 공유자입니다. 성역지 공유자. 지역권을 설정한대잖아요. 지역권을 설정한대요. 우리가 성역지, 요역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요역지는 지역권자예요. 지역권자. 지역권을 갖고 있죠. 지역권자. 여기가 지역 설정자죠. 설정자. 자, 여기에 성역지의 공유자 일 인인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지역권을 설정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맞는 질문이 되죠. 하면은 왜냐면 뭐 어제 공유면은 어차피 처분, 변경, 그 다음에 관리, 보존 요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 시간 했죠. 하면은 그러니까 당연히 동의가 있어야겠죠. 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고요. 요런 질문은 참 그렇죠. 시험 문제를 낸 사람도 좀 그렇습니다. 소유권에 기한 소유물 반환 청구권에 관한 규정은 지역권에 준용, 준용한다. 네, 이게, 이게 틀린 거네요. 삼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지역권하고 소유물하고는 개념이 좀 틀린 거예요. 개념을 같이 두면 안 되죠. 지역권이라고는 하는 거는 점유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점유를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점유를 하는 게 아니다. 지역권은. 자, 그러면은 반환 청구권이 당연히 없죠. 통행지역권을 주장하는 사람은 통행으로 편익을 얻는 요역지가 있음을 주장 증명해야 된다. 네, 그렇죠. 편익을 얻는 사람이 요구를 하고 주장을 해야겠죠. 자기 소유의 토지에 도로를 개설하여 타인에게 영구적으로 사용하도록 약정하고 대금을 수령하는 것은 지역권 설정에 관한 합의다. 그렇죠. 서로 합의한 거죠. 아, 이거 도로 이렇게 해줄 테니까 너 이제 쓰고 나한테 대금 줘라. 뭐 이렇게 합의. 자, 이게 제일 좋죠. 아니면 소송을 가야죠. 소송을 가야죠. 소송을. 소송을 가서 이제 판결을 받아서 할 수가 있죠. 자, 지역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지역권자는 인접한 토지의 통행 지역, 지역, 지역권을 시효 취득할 수 없다? 아, 이거 틀린 말이네요. 왜요? 시효 취득할 수 있는데. 자, 성역지의 수개의 용수 지역권을 설정된 때에는 후순위의 지역권자는 선순위의 지역권자의 용수를 방해하지 못한다. 네, 맞는 말. 좀 이따가 일단 볼게요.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하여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네, 이거 조문 내용. 요역지가 수인의 공유인 경우에 그 일인에 의하여 지역권을 소멸시효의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효력이 있다. 네. 자, 소멸시효 이 나쁜 거를 정지를 시킨대요. 그런 거 좋은 거잖아요. 일 인이 할 수 있어야죠. 일 인이, 일 인이 효력이 다 있죠. 다 나머지 공유자. 토지 공유자의 일 인은 지분에 관하여 그 토지를 위한 지역권을 소멸하게 하지 못한다. 네, 맞는 말. 네, 소멸하는 거, 이런 거, 뭐 일 인이 안 되는 거. 네.
자, 뭐 일 번 지문이 여기가 있다였죠. 있다. 시효 취득할 수 있다. 이게 정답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분리 양도나 다른 목적하지 못한다. 요거는 이제 바로 이제 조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아까 뭐 공유에 대한 지문들 사 번, 오 번. 요거는 이제 공유자가 있을 때 소멸시효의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효력이 있다. 네. 정지시키는 효력은 있다. 소멸시효 중단 효과가 전원에게 효과가 있다. 자, 일 인이 지분에 관하여 그 토지에 대한 지역권을 소멸하지 못한다. 네. 자, 아, 그리고 이 번이 이 용수 지역권이었죠. 용수 지역권. 그거에 대한 조문 이백구십칠 조. 용수, 요, 용수라고 하는 거는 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물을 사용한다. 지역권. 물을 사용한다. 용수 성역지의 수량이 요역지 및 성역지의 수요에 부족한 때에는 그 수요 정도에 의하여 먼저 가용에 공급하고 다른 용도에 공급해야 한다. 그러나 설정 행위에 다른 약정이 있을 때는 그 약정이 한다. 뭐 약정이 있으면 야 이거 뭐 이렇게 서로 합의해서 한 경우는 그거에 따르는 거고, 성역지의 수개의 용수 지역, 지역권이 설정된 때에는 후순위의 지역권자는 선순위의 지역권자의 용수를 방해하지 못한다. 네, 이렇게 딱 정해놨어요. 먼저 지역권 한 사람이 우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볼게요.